가상화폐에 대해 속 시원히 알아보는 시간, 투자하시기 전에 고려해보시면 참 좋은 정보들 오늘 슬기로운 코인 생활 코인통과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요. 이 이더리움의 창시자 부테린 비탈릭이 자신의 트위터에 sharding is coming이라고 트윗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이 sharding 기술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sharding 기술에 대해서 전반적인 얘기 나눠볼 텐데요. 먼저 이 출연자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출연자가 두 분이시네요. 먼저 송동현 팀장과 또 블룸 테크놀로지 LOCUSCHAIN 파운데이션의 조, 조수한 이사 소개해드릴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송동현 팀장님은 이 주 만에 뵀는데 잘 지내고 계셨나요?
네, 잘 지내고 있었는데, 아, 이제 코인 가격이 좀 하락하는 바람에 조금 마음이 조금 안타깝습니다.
네.
하지만 잘 되리라 생각하고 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이사님 저희 코인통과 함께하는 시간 어떠세요?
네, 뭐 처음인데 뭐 낯설지만 잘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참 많은 기대를 하고 왔어요.
네네.
그럼 좀 이 두 분과 함께하는 시간이 무척 기대가 되는데 먼저 오늘의 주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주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harding 기술의 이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텐데요. 그럼 먼저 sharding이 뭔지 또 시청자님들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뭐 저부터 말씀을 좀 드릴까요?
네.
아, 일단 sharding, 아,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sharding 기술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sharding 원래 조각이라는 뜻이고요. 아, shard에서 온 말로 컴퓨터에서 쓰이는 이제 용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쉽게 설명드리면 이제 데이터를 어, 나누어서 저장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어, 대표적으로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서버를 좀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어, 데이터베이스의 용량이 계속적으로 커지게 되면 한 서버의 저장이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다면 서로 나누어서 저장하고 연결하는, 어, 이렇게 하나의 데이스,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처럼, 어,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어, 그런 기술을 의미를 하는데요.
네.
결과적으로 이 sharding이라는 것이 결-, 나누어져 있지만 결과적으로 다 합쳐보면 하나의 어, 하나처럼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기술을, 어, 이제 만드는 것을 이제 sharding이라고 부르는, 부른다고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네, sharding의 기술의 좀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나눠졌지만 합치면 하나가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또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사님 조금 더 자세하게 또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뭐 데이터베이스에서 주로 쓰이는 개념인 건 맞고요. 원래 많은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술인 것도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블록체인 기술에 오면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블록체인이라고 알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분산 원장 기술이라고 그래서 좀 더 상위 개념의 하나의 가지입니다.
네. 네.
블록체인은 문제가 줄이 하나이기 때문에 안전한 대신에 느립니다. 그래서 이 느린 거를 어떻게 해결할까 하고 나온 sharding 기술이 네트워크 sharding 기술이고요.
네. 어, 네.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또 하나는 원장의 사이즈가 계속 늘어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원장의 사이즈를 어떻게 하면 이제 데이터베이스처럼 나누어서 잘 처리를 할까라고 접근하는 방식이 ledger state sharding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같은 sharding이지만 개념은 완전히 다르고요.
어, 네.
네트워크 sharding은 그 블록체인의 속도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나온 개념이고, ledger state sharding은 블록체인이든 아니든 어떤 분산 원장 기술이든 이제 그 데이터가 계속 쌓이는 것, 그 체인에 계속 쌓이는 분산 원장 자체를 sharding하는 기술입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좀 크게 있지만, 어, 좀 여러 가지의 분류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해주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좀 그렇다면 제가 앞서 설명해드렸지만 이더리움과 sharding 기술이 무슨 관련이 있나, 또 왜 그렇게 이슈가 되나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이제 이더리움이 아까 좀 전에 앵커님이 뭐 sharding is coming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이제 대표 코인을 볼 수 있는 이제 이더리움의 이더리움이 이제 sharding 기술을 적용하겠다라고 일단 어, 트위터에 이제 선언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아직까지는 이 이더리움의 어떤 sharding 기술이 적용된 건 아니고요. 개념 증명만, 일부 개념 증명만 발표한 상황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어, 부탈릭은 이제 해당 트윗과 함께 열두 개의 샤, shard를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사진을 일단 게재를 해둔데요. 그리고 레딧 어, 이더리움 커뮤니티에 남긴 글에서는 어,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약 백 개의 shard로 쪼개질 것이며 어, 각 shard는 본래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필적하거나 더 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일단 썼습니다.
네.
일단은 부테린은 또 완성된 sharding 코드 자체가 곧 예정된 지분 증명 방식 캐스퍼라고 부르는데 이게 개발이 완료되면 이더리움의 전체 코드에 어, 합해질 거라고 일단은 어, 일단 덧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까지만 딱 정리가 다 되었고 아직 뭐 더 그 이상의 어떤 진보라든지 더 큰 언급은 없는 상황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다면 지금 sharding 기술이 적용된 이더리움 이 코인 말고 또 다른 코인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네, 짠 하나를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최근에 업비트에 이제 상장이 된 질리카 코인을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리카 코인이 현재 sharding 기술을 적용한 상황이라고 일단 보여지는데요.
네.
일단은 이제 기존 블록체인 플랫폼의 주요 문제점이었던 이제 확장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sharding이라는 기술을 도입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하나의 네트워크를 또 여러 개의 shard로 나누고 어, transaction을 병렬적으로 처리한다라고 일단 백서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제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일단 질리카의 어떤 scale scale with network size라고 해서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어, 사진을 볼 수가 있겠, 있죠. shard가 세 개일 때, 네 개일 때, 여섯 개일 때처럼 각각 shard가 늘어날수록 노드 수가 늘어날수록 질리카의 확장성은 커지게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질리카는 피비에프티, Practical Byzantine Fault Tolerance Transaction을 검증하고 여러 개의 shard로서의 다중서명으로 어, 고성능의 transaction 처리 속도를 실현한다라고 일단은 발표가 되었는데요.
네. 네.
어, 우선은 어, 아까 이사님이 설명해 주신 이제 네트워크 sharding 방식이라고 좀 볼 수가 있죠. 큰, 큰, 큰 틀에서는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어쨌든 백서에 이렇게 설명이 된 만큼 어, 어, 계속적으로 지켜봐야겠지만 현재까지는 이제 질리카가 어, 현재 sharding 방식을 적용한 코인이라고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님 맞나요? 질리카 코인이 가장 대표적인 게?
네, 맞습니다. 설명 아주 잘해주셨는데요.
네.
질리카의 경우에는 제가 조금만 더 붙여서 설명을 드리면, 질리카의 경우에는 피비에프티라는 합의 방식을 쓰는데요.
네.
이게 예전에 이제 이것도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 쓰던 알고리즘입니다.
네.
근데 이걸 쓰기 위해서는 소수의 합의 구조가 필요합니다. 꼭 안 그러면 느려지거든요.
어, 네.
여기 보시면은 practical이라는 게 붙은 거는 실용적인이라는 뜻이거든요. 실용적이게 되려면 작아야 되는데 그것과 shard를 작게 유지하는 게 굉장히 잘 맞는 개념이라고 생각해서 질리카는 아, 우리가 이걸 굉장히 빠르게 운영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이라고 발표를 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또 이더리움과 질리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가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sharding 기술만 있으면 이 코인들의 문제점들이 다 해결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당연히 이제 그렇지는 않겠죠.
네.
모든 기술이 뭐 진보가 되면 거기에 또 보완점이 생기고 이런 방향으로 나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어, 일단 모든 기술이 한 번에 다 해결될 수는 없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일단은 데이터베이스 sharding이 가장, 어, 가장 잘 오래, 역사가 오래되었고, 어, 그런 부분에서 한번 살펴본다면, 어, 첫 번째는 이제 데이터 재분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디비의 어떤 물리적인 한계라든지 성능 한계에 따르면, 어, shard의 스케일을 늘리는 scale-up 작용이 좀 필요하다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의 어떤 정지 없이 scale-up을 할 수 있도록 설계 방향을 한, 잡아야 된다는 점이 좀 크게 어, 힘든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sharding으로부터의 어떤 데이터 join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sharding 디비 간에 좀 join이 불가능하게 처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역정규화라고 해서 어, 역정규화를 정규화되지 않은 그런 상태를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 그렇게 데, shard의 목적이 또 대용량 또 데이터 처리이기 때문에 대용량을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중복은 어쩔 수 없이 어, 피할 수 없음을 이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뭐 봉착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어, shard에 어, 데이터를 파티션하는 방법이 중요하고 shard, shard hash 함수를 잘 설계한다는 것이 또 하나의 과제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이사님은 이 sharding의 문제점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일반적으로 shard를 나눴다라고 생각하면 이걸 어떻게 합쳐서 쓰지라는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고요.
네.
또 하나 나눌 때 미리 어떻게 나눌지를 잘 구성하지 않으면 합쳐서 쓸 때 비효율적이 되거나 혹은 동작하지 않게 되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좀 근본적인 설명부터 좀 해드리면, 일단 이 분산 원장 기술이 블록체인이라는 것, 그러니까 일자 linear 구조라는 것에서 모든 문제가 출발을 합니다. 이 shard, 네트워크 sharding에 대해서는.
네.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을 좀 설명을 드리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둘 다 블록체인 기술을 쓰고 있고요. 이것들이 너무 느리다는 문제에 봉착을 하니까 새로운 기술 팀들이 아, 우리는 빠르게 할 거야 라고 이제 발표하는 것들이 이런 질리카나 이런 것처럼 이제 네트워크 sharding으로 이 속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라고 발표를 하시고 이제 만들어 가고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게 보면은 이 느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네트워크 sharding도 있지만 블록체인으로 인해서 생겨난 문제이기 때문에 이 블록체인 구조 자체를 다른 분산 원장을 쓰는 방식으로 해결한 팀도 있습니다. 보통 이런 그룹을 제삼 세대 코인이라고 말하는데 아이오타나 나노 같은 것들입니다.
음, 네. 어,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네트워크 sharding을 쓴 게 더 낫냐, 그렇다고 원산, 분산 원장의 다른 분산 원장 기술을 쓴 게 더 낫냐는 지금 시점에서 말할 수 없고요. 어떤 팀이 더 완성도 있게 완성을 하느냐가 더 중요한 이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좀 같은 문제점이지만 다른 해결점을 쓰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하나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쓰려고 하는 거고요.
네.
하나는 이제 그 좀 있는 건 지키면서 좋은 장점을 지키면서 어떻게든 빠르게 해보겠다라는 거고.
음, 네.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문제는 이렇게 빨라졌을 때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그럼 빨라졌어요. 빨라지면은 우리가 은행 디비를 쓰는 이유가 은행이 굉장히 큰 비용으로 큰 서버를 제공하기 때문이잖아요.
네.
우리의 모든 거래 기록이 거기 다 들어있고. 분산 원장은 각자 개인들이 다 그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 거래 기록을. 그래서 이 기술이 계속 거래가 되다 보면 엄청나게 원장이 사이즈가 커집니다. 커지면은 이 커진 원장을 관리하기 힘들어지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거를 잘 나누어서 처리를 해야 되고, 이게 바로 ledger state sharding이고, 이게 네트워크 sharding보다는 좀 더 나중에 적용되고 더 최신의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사실 말씀 들어보다 보니까 좀 이걸 해결하면 또 다음 문제점이 보이는 것 같고 이걸 해결하면 다음 문제점이 보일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서 발전해 나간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이런 문제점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을까요? 이사님, 네.
네, 이게 그 방금 말씀드린 ledger state sharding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정적으로 지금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단순한 디비면은 그나마 이걸 해결할 수가 있는데, 굉장히 복잡하고 이제 합의도 해야 되고 그 보안도 신경 써야 되는 블록체인 기술에서 이것을 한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나온 개념이 정적으로 state를 굉장히 이제 몇 개를 둬서 그걸 그 shard를 몇 개를 둬서 그 사이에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음, 네. 네.
또 하나는 아까 말씀하신 scale-up처럼 디비의 scale-up처럼 노드가 늘어나면, 거래량이 늘어나면 자동으로 shard가 쪼개지게 하는 그게 dynamic state sharding인데, 이 dynamic state sharding은 현재로서는 발표한 곳이 로커스 체인밖에는 없습니다.
음, 네. 같이, 네.
로커스 체인밖에는 없지만 뭐 앞으로 다른 데도 발표를 하겠죠.
음, 네.
그렇게 돼서 근본적으로 이게 실제로 쓰이고 원, 그 기록이 transaction이 많이 늘어나도 대비할 수 있고 원장의 사이즈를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로, 첫째는 속도를 해결한 디에이지든 네트워크 sharding이든 해야 되고요.
네.
또 하나는 분산 원장을 어떻게든 sharding을 해서 이것을 분산해서 저장을 해서 이제 그 용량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네.
이 두 가지가 병용되면 실제로 쓰일 수 있는 이제 뭐 암호화폐가 어느 정도까지는 첫 번째 모습은 갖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또 앞으로 등장할 이 sharding 기술이 적용된 코인들이 저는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좀 오늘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신 이 sharding 기술 이해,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알찬 시간으로 함께해 주신 송동현 팀장과 조수한 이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나와주실 거죠?
아, 네. 불러주시면.
네, <laughs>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슬기로운 코인 생활 코인통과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너무 즐거우셨다고요? 그럼 저희 다음 주 수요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